아저씨 왜 그래요? 울어요? 괜찮아요?
길을 못 찾겠습니다.
아줌마 몇 호냐고요?
근데 너는 왜 맨날 나한테 아줌마라고 하니? 딴 애들은 이모, 아니 언니라고 하는데.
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언니.
당찬 매력의 지희.
아까병.
아까 병이요?
아깝다고요?
죄송합니다.
네, 죄송할 거 없어요. 같이 부딪혔는데. 근데 아저씨 몇 살이에요? 이런 데서 마주치면 나이 많은 아저씨들은 보통
남들과는 좀 달라 보이는 주원이 궁금한 듯한 지희입니다.
나이 안 맞습니다.
한 40은 돼 뵈는데.
눈가리.
사실 20대인데요.
저기
아저씨 혹시 길치예요?
길을 헤매던 주원은 우연히 만난 지희에게 길을 물어보는데
쉬운 길은 없습니까? 한 방에 갈 수 있는.
가는 길이 이렇게 많은데 한 방에 가는 쉬운 길이 어딨어요. 아저씨가 그러니까 길을 못 찾죠. 차근차근 가야죠.
쉬운 길을 찾던 주원에게 다시 길을 알려주고 쿨하게 가버립니다.
수고.
길을 잃은 건 방향만이 아니라
여기서 길 헤매고 있는 거예요? 아니, 아까 그게 언젠데.
배신과 이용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까지 잃어버린 주원이었고 앞으로 지희는 그의 길잡이가 되어갈 듯합니다.
늘 가장 쉬운 길을 택했었다.